네, 안녕하세요. fusion 재진입니다. 이번 클랜전에서 베트남 빠클과 붙었었는데 사십 인전이었거든요. 양팀 다 엄청나게 많은 완파를 가져왔고 피 튀기는 전쟁을 치렀는데 완파 개수 삼십사 대 삼십오로 저희 fusion 클랜이 지고 말았습니다. 자, 그런데 상대방의 공격을 보다 보니까 일렉드래곤 러쉬 비율이 상당히 높더라고요. 일드러쉬만으로 완파를 아홉 개나 가지고 왔는데 오늘은 그 영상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드러쉬는 보통 간단한 설계에 대부분 다 공식 같은 진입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진입 포인트에 맞춰서 보도록 할게요. 그럼 완파 영상들 보러 가시죠. 네, 보통 일용 러쉬의 공식이라고 한다면 킹퀸으로 한쪽 면을 정리해주고 일드와 벌룬을 반대쪽 면에 다 뿌린 후 선 무적을 사용해서 벌룬들을 최대한 살려주면서 초반 파트를 진행한다는 점을 들 수가 있는데, 이번 베트남 친구들의 일용 러쉬 영상들도 대부분 다 그런 공식에 맞춰서 진행이 됐습니다. 먼저 킹퀸으로 여섯 시부터 아홉 시 라인 정리를 해주고 일드는 다섯 시부터 세 시 방향으로 뿌려줬는데, 초반에 화력을 집중해주면서 홀까지만 제거를 하고 나면 이제 얼음만 잘 써주면 되는데요. 일렉드래곤이 체력이 높기 때문에 굳이 홀 쪽에서 무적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꽤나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후반 부분에 로얄 챔피언을 단독으로 운영을 해주면서 외곽 쪽 대공포 라인 방어타워들을 정리를 해주게 된다면 이 일용 러쉬는 끝나게 되는데요. 일 분만 설계를 해도 진행이 가능한 조합이라 전설리그에서도 많이 쓰이는 조합이죠. 너무 쉽게 완파를 당해서 저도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자, 그럼 제 완파 영상도 보러 가시죠. 네, 제가 공격한 완파 영상이고요. 일단 배치를 보시면 건물들이 한 칸씩 떨어져 있는 배치라 일용 러쉬를 가기가 좋아 보이죠. 먼저 베이비 드래곤 한 마리로 한 시 쪽 건물들 길 정리를 해주고요. 킹이랑 퀸을 한 시부터 세 시 방향 정리할 수 있게끔 뿌려줍니다. 킹 퀸으로는 한 시와 세 시 방향에 있는 대공포 두 개 정리까지가 목표고요. 본대 일드와 벌룬들은 열한 시부터 여덟 시 방향으로 조금 넓게 뿌려줬습니다. 자, 바위비행선까지 넣어주고 첫 번째 분노를 씀과 동시에 벌룬과 일렉 드래곤이 최대한 많이 무적에 들어갈 수 있게끔 해서 무적을 사용해주고요. 얼음 스펠은 대공포와 바람방출기 위주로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투입한 지 몇십 초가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중앙 쪽까지 진입이 다 됐고요. 한 시 방향 투석기 쪽이 살짝 위험해 보여가지고 로얄 챔피언을 투석기 쪽에 투입해서 방타 정리들을 좀 더 도와줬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홀 끝 설계였는데 홀 쪽에 일렉 드래곤이 많이 도착을 했죠. 일렉 드래곤 쪽에 분노와 얼음 스펠 주면서 홀까지 정리해주고 이제 공격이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한쪽 라인을 킹퀸으로 정리하고 일드 뿌리고 선무적을 써줬을 뿐인데 너무 쉽게 완파가 나버리죠. 자, 그럼 베트남 클랜 내 완파 영상들 마저 보러 가시죠.
네, 세 번째 영상입니다. 베트남 클랜의 공격 영상이고요. 먼저 열두 시 쪽과 한 시 쪽을 베드와 일드로 정리를 해주고 세 시 방향에 킹퀸 투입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일렉드래곤 본대를 한 시부터 두 시 방향으로 뿌려주면서 지체하지 않고 바로 무적 스킬 사용해줬죠. 그 다음에 분노를 일렉드래곤이 가는 방향에 두 방을 차례대로 뿌려줬습니다. 이 방식으로 완파를 아홉 개나 내줬는데 와, 정말 허무하더라고요. 이렇게 투입을 했는데 완파를 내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단순한 공격 방식이죠. 자, 그러나 그 파괴력은 어마무시합니다. 홀 쪽에 분노 사용해주고 얼음 스펠 사용해주면서 홀까지 깔끔하게 제거가 됐고요. 참아왔던 로얄 챔피언을 열 시 방향에 이제 마지막에 투입을 해줍니다. 자, 로얄 챔피언이 들어가고 나니까 로얄 챔피언의 위협이 되는 방어타워는 지금 치고 있는 싱글 임페밖에 없는데요. 먼저 한번 얼려주면서 로얄 챔피언을 살려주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번 공격도 완파가 나게 되겠죠. 자, 이런 방식으로 많은 완파를 내줬는데요. 뒤에 나오는 영상들도 다 같은 방식입니다. 남은 영상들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진행 방식이 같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해설 없이 보여드릴게요.
When you want to get off the darkest ground, but gravity pulls you straight down. Earth from a bird's eye view. You should grow feathers and see this too. When you want to get off the darkest ground, but gravity pulls you straight down. When you want to get off the darkest ground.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